Con dos sabores podemos coger, ¿no?
Sí.
Vale, pues uno de cordero con miel y canela.
Sí.
Y otro... 어때?
맛있어. 저희가 시킨 거는 양 크로케타랑 돼지 크로케타 그리고 문어 토스트랑 초리조 토스트 시켰어요.
맛없어?
응. <laughs> 아, 맛있어.
아, 미안해. 네, 치즈 때문에.
음, 치즈 너무 냄새가 강한 치즈. 어, 맛있어. 먹을만해. 초리조를 잼처럼 만들어서 빵에 발라먹는 타파스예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이건. 뜨거워.
뜨거워서 조심.
응. 아.
Anda, aquí que traes un kilo, un kilo de las cosas.
어, 그거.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어.
여기 알리올리 진짜 맛있다. 진짜 이렇게 만든 거야.
올라오지 마세요. 이게 하나입니다. 하나. 상체 근육 풀어드리겠습니다. 깍지 껴준 상태에서.
이거 제일 맛있어.
음,
어, 무슨 맛일까?
그.
No, pero o lo quieres.